안녕하세요. 김설아소장 채널 진공인중개사무소 김난영 소장입니다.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임대 수익, 그리고 청주에서 가장 주목받는 입지, 무엇보다 공실 걱정 없이 만실로 꽉 차있는 건물의 가치를 더한 수익형 다가구 주택 준비해봤는데요. 단순한 수익형 건물이 아니라는 점, 현재 임대 현황과 수익 구조만 살펴봐도 투자 200점을 줄 수 있는 물건, 잠시 후 함께 살펴보시고 궁금한 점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 통해서 소개가 필요하신 물건 접수 연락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물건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에 위치한 2020년 신축 다가구 주택입니다. 4층 규모의 건물로 1층 상가는 안정적인 업종의 임차인으로 계약이 완료되어 내부 인테리어 공사 중이고요. 전체 세대 만실로 공실 걱정 없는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며 현재 기준 월 임대 수익은 약 629만 원으로 즉시 현금흐름 확보가 가능합니다. 수익률은 약 13%에 달하는 특별한 매물인데요. 동일 지역 다가구 주택평균 수익률이 8에서 9% 수준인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신축 다가구 주택으로 보시는 것처럼 본 건물은 율량동 핵심 대로인 충청대로 버스 정류장에서 작은 길을 따라 도보로 바로 접근할 수 있는 뛰어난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건물 정면에는 아담한 공원이 자리하고 있어 거주자들이 편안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정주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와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 장기적으로 자산가치 상승 가능성까지 기대할 수 있고 투자 안정성과 수익성을 모두 갖춘 오늘의 매물 꼭 눈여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함께 보시고 계시는 우리 물건의 위치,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청주 북부권은 충청대로와 삼순환로를 통해서 청주 세종 고속화도로, 청주국제공항, 오창 산업단지 접근성이 좋아 직장인 수요와 가족 단위 수요가 동시 유입되는 핵심 지역인데요. 율량지구 내에서도 대단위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편리한 생활 인프라로 가치가 높은 지역에 있어 향후 시세 오름에도 긍정적인 요소가 많은 지역으로 보이고요.
최근 반가운 호재로 2km 내 대형 유통업체인 코스트코 청주점 입점이 확정되어 기대감도 높은 지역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인근 다른 건물들과 비교하여 특별한 장점을 갖고 있는 위치인데요. 건물 뒤편 작은 길을 따라 바로 대로변 버스 정류장으로 연결되는 입지인 만큼 수요자들의 관심 지역으로 공실 걱정 없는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우리 물건 매매가는 13억 2천만 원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200.4제곱미터로 61평이고요. 용도는 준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70%입니다. 건물의 건평은 42평으로 연면적은 총 117평으로 4층 단독주택이고요. 2020년 건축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한 대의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난방은 도시가스 사용으로 입주자들의 편의를 맞추고 있습니다. 현재 총 보증금은 4억 2천만 원으로 매월 임대수익은 부가세를 제외한 약 630만 원 정도임을 알려드립니다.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투자하세요. 지금까지 진공인 김난영 소장이었습니다.